아, 자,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 샤방 교환회장. 자, 오늘 해볼 덱은 일단 신기루가 주문검 전투가 끝날 때까지 기본 공격 시 주문력이 증가하는 그런 증강체가 나왔는데, 한번 AP 바루스 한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. AP 바루스? <laughs> 왜냐면 A, 바루스 자체가 이제 궁에 이제 에이피 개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는 느낌으로 한번 가져가 봅시다. 아, 아니면 볼리베어도 조금 느낌이 있는데 바루스! 아, 바루스가 좀 나와야 되는데. 아, 바루스! 바루스 나오라고! 오케이, 일단 얘한테 이거, 이거까지만 넣어 놓읍시다. 신기루 상징이 나와야 이제 이게 <laughs> 성립이 되는 건데, 사실상. 오케이. 아, 뒤지게 안 나오네. 어디 갔냐, 이거? 바루스, 그렇지. 지금은 얘를 쓰는 게 맞죠, 요네를. 나중에 어떻게 갈 거냐면은 신기루가 사신기루만 맞추고 여기다가 다이아만 넣고 나머지를 일라오이 스카너 삼성 만들고 나머지를 이제 <clears throat> 민첩사수를 넣, 넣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바루스템 같은 경우에는 아마도 여기에 이제 신기루 하나 상징 들어가고 구인수 들어가고 쇼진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 마법 피해가 삼백이라도 만약에 이게 만약에 주문력이 오백까지 올라간다면 데미지 무시할 수 없거든요. 거기다가 얘가 퍼지는 데미지가 오지기 때문에 그 덩굴이 덩굴이 주변 <laughs> 세 명 적에게 퍼져 마법 피해, 이게 중요한 겁니다. 일단 빼고 이렇게 되면은, 아이, 못 봤어요. 아이, 정말. <laughs> 저리 가요 빨리. 만약 요네가 끝까지 살아남으면은 되는데 뒤에가 똥구녕 똥구녕! 공속 그래도 많이 막 적게 오르는 편은 아닌 것 같은데 확실히. 그래, 요런 데미, 요 데미지가 세진다는 거잖아 지금. 하나만 더 잡자. 나이스. 어, 바루스 come on. 쉔도 좀 뽑을 걸 그랬다. 어차피 쉔도 가져가긴 해야 되거든요. 난동꾼 넣고 민첩사수. 근데 민첩사수는 이 민첩사수만 넣을 것 같아요, 아무리 봐도. 근데 이게 스택이 만약에 주문력 삼백 스택이라 삼백 스택 정도 된단 말이지 이게. <laughs> 이게 만약에 신규로였어 봐, 얼마나 셌겠어. 대장간 가져와. 죽음의 저항?
일단은 이게 나왔으니까 한번 쓰는 쪽으로 한번 가보고요. AP 바루스 뽕맛을 좀 보고 싶은데 벌써 근데 이거 너무 세긴 한데? 어우, 야. 야, 너 언제 이거 뽑았니? 얘도 별, 얘도 바루스 가고 있었구나. 이 바루스를 쓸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난동꾼을 집어넣고 팔렙 가서 얘 빠지고 얘한테 들어간 다음에 난동꾼 들어가고 그러면 되겠죠? 아, 애초에 다이아를 쓸 생각이긴 했는데 오, 너무 좋긴 하다. 역시 역시 다이아가 <laughs> 좋긴 한데 결론적으로는 그냥 신기루만 만약 간다 치면은 어쨌든 얘 혼자서 딜을 가, 딜은 가능한데 탱이 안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가는 건데 어, 와, 너무 좋긴 하다 확실히 다이아가. 근데 만약 이게 <laughs> 얘 바루스로 된다면 어느 정도냐 이거지. 그래도 다행인 거는 내가 일라오이 삼성이 좀 나와서 <laughs> 어느 정도 버틸만 하네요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지금 내가 보기에는 오른하고 바루스 삼성, 그 다음에 여기 보물령에서 뭔가를 좀 가져옵시다. 안 돼요. 어떻게 잡을라 그래요 이 자식아. 요거 괜찮네. 와우. <laughs> 설마 바루스 하나가 안 나오겠습니까? 그렇지. 일단 빼내온 다음에 요거 어 그렇지, 옮겨가고. 어, 데미지 좋아요. 어, 얘도 이거 있어? 아, 내가 더 센 거 같다 친구야. <laughs> 오, 천 데미지. <laughs> 좋았어, 가자. 바루스야, 너의 힘을 보여줘. AP 바루스 완성은 완성은 됐거든요. 자라라라라라 탕. 자, AP 바루스 보여줘. 애들이 끝까지 버티질 못하네 좀. <laughs> 좋네, 좋아. 되도록이면은 얘까지 스카너까지 삼성이 나오면 좋긴 하겠다 확실히. 아, 근데 얘랑 얘랑 가장 붙어놓는 게 가장 베스트하긴 한데 이거는 탱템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탱템을 가져옵시다 이거는. <laughs> 어우, 야, 괜찮은데? 어, 너무 좋은데 진짜? 너무 재밌는데? 요것은 서풍을 무조건 일단 챙겨보고요. 쉔이 나와야 되는데 쉔이, 아, 쉔이 하나도 안 나오네. 야, 이 새끼 다에, 다이아 좀 많이 뽑았는데? 나도 근데 다이아를 갖고 있어가지고 안 나올 것 같기도 한데 이 친구? 거기다 플러스 요 친구는 오른한테 좀 취약하죠? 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돼버렸네.
응, 안 돼요. 들어가요. <laughs> 나 스턴까지 있다잉. 스턴. 죽어버렸. 아, 이게 얘네들이 좀 버티면서 좀 오래 싸워야 좋은 거네. 어차피 이기긴 할 건데 그냥 이거 한번 포기하고 한번 해보자고. 바루스 구인수 스택만 좀 늦게 쌓이기, 쌓이, 쌓이다 보면은 오른은 자연스럽게 이길 거고 이거는. 자, 바루스야 스택 많이 쌓았지? 삼백 쌓았고. 야, 암레, 암레 그대로 없어졌냐? 가자! 통통. <laughs> 데미지 그래도 약간 편은 아니야 확실히. 야, 그래도 야 진짜 야, 이 정도면 잘 넣는 거 아닙니까? 좀 어거지 같지만 <laughs> 어쩌겠어요. 아, 이거는 바드까지 들어가면은 그냥 끝장나게 완벽하겠다. <laughs> 어, 야, 이거 아니었어? 하지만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사실. 빵. 다 죽어도 다이아만큼은 살 것 같은데? 자, 갑시다. 아, 이거, 이거 뺐지? 어, 쓰고 갔다. 좋아요. <laughs> AP 바루스 저력 보여줘요 빨리. 어, 야, 뭐야 방금 스킬 나가다 말아 왜? 어, 팝시다. 얘는, 아, 나 근데 이거 쪼까 왜 이렇게 안 죽냐 근데? 아닌가? 좀 죽었니? 야, 야, 뭔 데미지야 이거? 그래, 너가 이기면 안 돼 친구야. 내가 지금 value가 얼마나 높은데. <laughs> 지금 내 value가 얼마나 높은데 너 이기려고 그래. 이기면 안 되지 너. 나가 이 새끼야. <laughs> 나가! 바드, 나이스 바드. 아, 그래, 침장이라도 맞춘 게 어딥니까? 어우, 좋아. 아, 이제, 자, 이제 보여줘. 좀 보여줘. 바루스야, 좀 보여줘. 바루스야, 보여줘. <laughs> 보여달라고. 아이씨, 별로네. 응, 오른은, 오른, 오른도 계속 사자. 그럼 받아주면 되겠죠. 어, 나 얘를 띄워야 되는데 <laughs> 딴 데 띄우고 앉아있네. 아이씨, 내가 얘한테 졌었다고? 한번 봅시다. 아, 여기다 썼구나. 아, 이거, 아, 이거 오른을 이쪽에다. 아, 근데 내가 실수를 한 게 살짝 지금. 야, 이거, 와, 야, 야, 잠깐만. 와, 그렇지. 지면 안 되거든. 턱! 데미지는 안 세지만 스턴을 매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. <laughs> 소라카가 체력을 채워주는 거가, 아니, 체력을 채워주는 그게 좀 있기 때문에 아까 보니까 소라카가 낫겠더라고요. 어, 좋아, 좋아.
아, 근데 중요한 건, 우와, 야, 잠깐만, 얘 왜 이렇게 세니? 잘 안 뚫리는구나. 괜찮아, 괜찮아. 아, 묶어봐 좀! 할 수 있잖아! 와, 야, 진짜, 야, 이거 뭐가 이렇게 단단한 거야, 근데? 일단은 다 사보자고. 오른 안 나오니, 오른? 오른 나올 확률이 조금 많이 없나? 아, 야소 이성까지 만들었네. 아, 근데 후반 오니까 확실히 딸리긴 하네. <laughs> 후반 오니까 뭔가 많이 딸리긴 한다. 스턴! 아, 좋았어! <laughs> 스턴 이 새끼야. 얘 또 얘한테 지네? <laughs> 이겨보자. 가보자. 그렇지. 아, 오른! <laughs> 너무 맛있게 했고. 싹싹싹! 아, 여기까지 안 가네. 마저를 빨리 깎아주쇼. 야, 진짜 더럽게 안 죽는다. 일단 지게, 일단 졌는데? 진 거 같네요. 못 이기겠어. 얘를 일라오이를 빨리 조지긴 해야 돼, 확실히. 나이스. 너무 좋고. 내려오자마자 그 다음에 또 맞고. <laughs> 야, 그래도 이게, 이게 가장 최선이긴 해요, 사실. 뭐 이거 못 이기면은 뭐 끝나는 거긴 한데 이게 가장 최선입니다, 그냥. 한 번 더 올려주고. 야, 이거 조이 스킬이 뭐 이렇게 잘 풀리냐, 이거? 야, 조이 스킬이 너무, 너무 말도 안 되게 계속 잘 나온다. 싸라라라라라라. 한 번 더! 어, 이겼다! 아, 야, 이걸 진다고! <laughs> 아니, 이거 막, 아, 에바야, 근데. 방금 조이 스킬이 계속 무적 나오고. 아, 마지막에 한타가, 아.
Baby, I feel alive tonight. You lift me up before I fall too far. You lift me up. You help me see the stars. You pick me up when all my hope is gone.